제가 고백할 게 있어요. 일 년 반 전까지 에이비씨 주스 모델하면서 살을 많이 뺐었거든요. 한 작년 정도부터는 안 빠져요. 제가 약간 갱년기에 접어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한 달에 한 번씩 음. 달거리, 두 달에 한 번 조금 텀이 좀 생기고, 물론 뭐 양도 그렇고 우울하거나 이렇지도 않고, 그런데 그냥 약간 이런 현상들이 뭔가 내 신체적으로 이제 오십 대가 되면서 많은 변화가 있는가 보다. 단백질 위주의 다이어트를 하겠다라고 하고 식단을 이렇게 짰어요. 메디테라닌 플러스 덴마크 다이어트 플러스 채식 플러스 단백질 식단. 그러니까 뭐 좋은 건 다 섞어놨다고 해보겠습니다. 어디까지 버티나, 이 몸 어디까지 버티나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빠질 것 같은데요?
건강한 돼지가 될 수도 있어. 제가 지금 먹는 단백질을 조금 이렇게 보여드려요. 제일 많이 먹는 단백질 중에 하나 소고기예요. 등심, 안심 다 상관없고 저는 그냥 맛있는 고기를 충분히 먹는 거를 택했어요. 이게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버리니까 오히려 더 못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닭고기. 제가 막 찾아 먹는 식재료는 솔직히 아닌데 장기적으로 먹으려고 좀 테스트를 해봤어요. 여러 가지를. 근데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하림에서 나온 수비드 닭가슴살 블랙 페퍼. 수비드니까 뭐 당연히 조직은 부드럽고 되게 촉촉하다고는 얘기할 수 없는데 촉촉하고, 제가 후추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후추도 종자별로 좀 골라서 먹고 막 이런 편인데, 여기에 있는 후추는 사실 등급이 좋은 후추는 솔직히 아니에요. 그래도 사 먹는 것 중에선 제일 나아요. 송이 피디가 제가 달걀을 좀 삶아준 적이 있는데, 아니 선생님은 왜 달걀 삶은 것도 맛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삶는 게 무슨 노하우가 특별히 있는 건 아니고요. 달걀이 좋아야 돼요. 달걀도 사실 사료나 사육 환경이 중요한데, 옛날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달걀이 비려서 못 먹겠다고. 닭한테 생선 찌끄레기 남은 걸 갈아서 만드는 그런 사료를 먹이고 그랬었어요. 그렇게 하면은 정말 비려요, 달걀도. 난각번호 일 번이나 이 번을 살려고 노력을 하고, 난각번호 일 번은 뭔지 아시죠? 그냥 완전 방사, 막 그냥 지들이 막 나가서 막 지렁이 잡아먹고, 물론 먹이를 주긴 줘요. 그것도 방사인데, 이 번은 방사하고 공간을 조금 주는 교환해서 하는 거. 삼 번, 사 번으로 갈수록 가둬서 키운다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도 싸고 생산성이 좋으니까 더 양이 많고요. 일 번으로 갈수록 케이지 프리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할수록 조금 관리가 힘드니까 가격이 조금 더 비싸고 하죠. 구엄닭은 제주도 토종닭이고 재래닭 되게 작아요. 날라다니기도 해요. 한 백 미터씩도 막 나르거든요. 구엄닭은 초란을 많이 사 먹어요. 이거보다 더 작아요, 초란은. 근데 초란이 영양소가 더 많고 조금 더 비싸긴 해도 훨씬 맛있어서 만 원? 만 천 원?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열, 십구 되어 있는 계란이 한 삼천사백 원 이런 거 하는 거에 비하면 솔직히 말해서 두 배 이상이니까 비싼 편이긴 하죠. 저는 솔직히 말해서 권해드려요. 유정란 드시는 거, 무정란 드시는 거 크게 상관없다라고 다들 얘기하지만 저는 맛적으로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제가 느낄 때. 웬만하면은 방사유정란 찾아서 먹는 편이다. 색깔이 이렇게 좀 많이 다르잖아요. 엄마 닭 털 색깔이랑 똑같아. 엄마 닭이 좀 허연 털이면 이런 알이 나오고, 엄마 닭이 이렇게 누리끼리한 털이면 이런 계란이.
달걀 색깔은 그렇게 크게 <laughs> 좌지우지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두부예요. 어떤 콩으로 만든 두부를 먹을 것인가가 사실 제일 중요한데, 이거는 이제 잔다리 두부라고 해갖고 오산시 마을 기업 이제 특산품이라고 돼 있는데, 그 동네에서 나오는 콩을 콩 전체를 다 갈아서 만드는, 이거 지금 서리태 콩 두부고 맛있어요. 일단 두부는 맛있어야 돼. 신선할수록 콩이 좋을수록 많이 들어갔을수록 훨씬 맛있어요. 끓으면 거품이 나거든요. 그 거품을 없애는 약을 넣어요. 근데 그런 거 없는 검은콩 두부다. 참치를 제가 거의 안 먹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만나고 나서는 참치를 좀 먹어요. 안쪽에 참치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올리브오일로 양념이 돼 있어요. 도시락을 쌀 수 없을 때는 가지고 다니면서 그냥 하나씩 먹어도 괜찮아요. 음!
너무 맛있긴 하더라고요.
음.
그 샐러드 맛이 사 먹는 <laughs> 샐러드 맛으로 확 변하긴 하더라고.
이게 하나에 오천오백 원 정도? 절대 싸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싼 국수 한 그릇 값이라고 보면 되는데 먹으면 이제 한 끼 되는 거죠. 절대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좋은 지방산하고 단백질 같이 함유되어 있는 견과류. 사실은 이거 너무 많이 먹는 것도 별로 안 좋다고는 하는데 나는 진짜 이게 너무 맛있거든요. 변비를 몰라요. 한두 번 있었어. 애기 낳고. 근데 다 이렇게 집안에서 얘기하는 게 땅콩을 껍질째 먹어라. 그 겉에 피 딱딱한 거 말고 요거 속껍질. 속껍질에 있는 식이섬유가 굉장히 강한가 봐요. 되게 빠르게 장에 도움을 준대요. 단백질은 일단 이 정도로 구비를 해요. 그리고 채소. 요새 떨어뜨리지 않는 거. 양배추 채. 그리고 쌈채소 씻은 다음에 지퍼백에다 공기를 이렇게 넣고 포장을 해놓는데 밑에 이렇게 페이퍼 타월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포장을 공기를 넣고 해서 냉장고 안에 넣어두시면 오래 가요. 이거는 데비마이어 우주인들 신소재라 그래갖고 한 오, 육 년, 칠, 팔 년 전에 완전 데이트를 친 아이템인데 저 아직도 잘 쓰고 있거든요. 페이퍼 타월 깔아서 bedding을 한번 하고 보관을 하면 애들이 생각보다 오래 가요. 집에서는 사실 너무 낭비가 심하니까 이렇게 해서 조금 잘 보존해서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선택을 하는데, 이 통에다가 유지를 하면 막 곰팡이가 생기거나 그런 일 없이 좀 간다. 이게 제 도시락. <laughs> 여기다 이제 얼음 주머니 하나 해가지고 올리브오일이 스틱형으로 된 게 있어요. 고기 샐러드건 과일 샐러드건 레몬즙만 뿌려서 얼음팩 하나, 올리브오일 하나 해서 그냥 이거 연 다음에 올리브오일만 뿌려 먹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사실 도시락 되게 간단하게 되고 생각보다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도시락을 좀 싸보겠습니다. 달걀을 삶을 건데요. 달걀 삶을 때 뭐 물에다 소금을 넣어라 다 필요 없어요. 달걀 씻어라. 요새 씻어 나와요. 괜찮고, 끓는 물에 오 분 작은 달걀, 뭐 대란, 왕란 같은 경우에 끓는 물에 육 분이면 안에 딱 짜겠을 때 꿀처럼 흐르는 반숙이 돼요. 팔 분에서 구 분이면 약간 노르스름한 거 남아있는 정도, 십 분 이상이면 완숙이 되거든요. 저는 이거 도시락을 싸고 그 다음 날도 먹고 그 다음 날 또 먹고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완숙할 거예요. 찬물에다 그냥 넣고 한 십삼 분 정도 삶는다. 너무 많이 삶아도 안 되는 거 아니냐. 근데 달걀 완숙은 괜찮아요. 그냥 삶아요. 조금만 부딪혀도 깨지니까 살살 넣어야 돼.
근데 소금 뭐 이런 건 안 넣으시는 거야?
안 넣어요, 안 넣어요. 안 넣어도 돼. 잠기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한 십이, 삼 분 이렇게 그냥 놔두면 돼. 이거하고 스테이크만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요거 해갖고 도시락 싸고.
음.
이거 좀 싸줄게. 이따 먹어봐. 맛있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게 위험하다, 위험해.
더 좋은 것 같아요. 껍질째 있으니까.
땅콩도 마찬가지야. 이게 속껍질이 있는 거 먹는 게 더 좋아.
선생님 같은 걸 드셔도 되게 맛있는 걸 드시는 것 같아요.
경동시장에 내가 가는 재성상회라고 있는데 거기는 냉동실에서 꺼내줘. 내가 먹을 거는. 음.
이거 그럼 경동시장에서 사오신 거예요?
음.
선생님이랑 한번 경동시장도 구경 가봐야겠다.
너무 좋죠. 한번 가자.
어.
지도에도 안 나오는 청국장집 내 단골집이 있어.
그 집 아니죠? 그 유튜브에서 많이 나오는.
아니야. 우리는 엄마 할머니 때부터 가던 집이어갖고 진짜 맛있는 데가 또 있어. 다 끓었어요. 물을 일단 따라 버리고 찬물을 굳이 여러 번 붓고 이런 거 안 해도 되고 되게 뜨거워요. 만져봐.
어.
음, 이런 온도가 사실 나는 좋거든. 깨서 넣고 물 안에서 까는 거야.
아, 진짜.
음, 되게 쉽게 까지지, 이거 봐.
음.
그리고 온도감도 있어서 달걀 훨씬 맛있고. 짠 지 얼마 안 된 신선한 올리브오일을 넉넉하게. 씨앗 오일은 가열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뭔지 알아요?
뭐 hemp seed 이런 거야?
그냥 hemp seed는 그나마 좀 비율이 잘 맞아져 있어서 괜찮아. 근데 포도씨유 그런 거 있잖아. 스킨 포장. 이거 지금 숙성이 이렇게 이빠이 돼가지고 육즙이 좀 빠져나와 있어. 이거를 항상 페이퍼 타월로 고기를 닦아서
그것도 닦는 거구나, 해산물처럼.
음, 핏물을, 핏물을 제거를 하셔야 돼요. 비려요.
그냥 한번 씻으면 안 되는 거야.
안 돼. 물에는 안 돼. 저는 막 이렇게 하드 시어링 하는 소고기를 별로 안 좋아해요. 막 겉에 시꺼멓게 익히는 거 있잖아. 근데 저는 겉에 약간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익히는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저는 막 지방을 너무 많이 줄이려고 노력을 하진 않는데 그것도 원인인가? 지방을 너무 많이 먹는 건가? 근데 지방은 사실 꼭 필요한 영양 성분이기는 해서 좋은 지방을 잘 먹는 게 되게 중요해요.
도시락 할 때 고기는 어떤 종류들 많이 하세요?
저는 소고기를 제일 많이 해요. 소고기 다음으로는 닭고기. 새우를 할 때도 있는데 날씨가 조금 따뜻해지니까 이제 새우 약간 위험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이게 돋다 먹는 거라서, 그러니까 보존성을 따지면 그렇거든요. 소고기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철분이라든지 아연이라든지 이런 다른 성분들이 중년 여성한테는 훨씬 더 유리해요. 이렇게까지 많이 익히는 거 사실 내 스타일이 아닌데 <laughs> 지금 거의 이렇게 딱딱하게 익히고 있어.
음.
바로 먹는 거면 상관없는데 오래 뒀다 먹어야 돼가지고. 음, 너무 맛있겠지.
냄새가 너무 좋다.
이제 이렇게 해서 좀 쭉 익혀서 레스팅을 한번 하고,
한 몇 분 정도 익혀요? 이 정도 사이즈는?
이거 그냥 앞뒤로 해가지고 지금 한 이 분씩 이렇게 계속 익히는 거잖아요. 한 사, 오 분? 불 꺼놓고 가만 놔두시면 돼요. 레스팅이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온도가 어느 정도 높은 상태에서 잠깐 보관을 하면 애들이 이렇게 타이트해졌던 게 안에까지 온도가 이렇게 쑥 들어가면서 고루 잘 유지가 되는 게 레스팅이거든요. 그래서 삼, 사 분 놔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보니까 이렇게 세 개를 쌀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랫동안 갇혀 있었으면 한번 씻으셔도 되고, 씻어 나온 거기 때문에 안 씻으셔도 상관은 없고 취향껏 하세요. 양배추 씻어야 된다 안 씻어야 된다에 대해서 말이 진짜 많아요. 양배추는 사실 이렇게 결구식물이고 오므려져 있기 때문에 겉에 장은 다 떼고 먹는 거고, 농약이 막 안으로 들어가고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난 좀 찝찝하다 그러면 씻어서 드셔도 돼요. 전 항상 갇혀 있었던 식물들은 맛이나 냄새를 항상 확인해요. 약간 갇혀 있었던 냄새가 있어요. 그런 게 있으면 씻고. 음, 양배추 너무 맛있어. 백 그램 정도? 백 그램씩 조금씩 나눴어요. 내가 토마토 먹고 요새 자꾸 체하잖아. 그리고 이렇게 차가운 거 자꾸 먹지 말라 그래서 토마토를 익혀 먹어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용성 영양 성분이 더 많은 그런 채소기 때문에 익혀 먹는 게 더 좋다는 얘기가 많아요. 근데 도시락에 익혀버리면은 너무 보존성이 떨어져. 토마토를 음, 진짜 맛있겠다. 음. 음. 음! 토마토를 지금 제가 총 세 개를 좀 했는데 이렇게 골고루 나눠서 고기 너무 맛있게 익었어요. 이거 봐. 이게 보면 고기가 이렇게 부위가 나눠져 있는 거거든요. 가운데 부분 이거는 질겨서 싫어요. 너무 많이 익었어요. 이거 봐. 음. 지금 분명히 제 저러니까 살을 못 뺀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저렇게 맛을 많이 보는데 살을 뺄 수 있겠어? 빼볼 거예요. <laughs>
그렇게 읽어도 질겨 보이진 않네요. 써, 써시는 거.
아니, 너무 부드러워. 먹어봐봐.
음, 음,
맛있지? 간도 지금 하나도 안 했는데 그냥 이 자체로 좋은 올리브오일에 그냥
음. 아, 고소하다.
하, 너무 맛있게 진짜. 좀 오래 있다 먹는 거다 보니까 노른자가 노출이 돼 있는 것보다 이렇게 감춰져 있는 게 훨씬 보기엔 안 좋은데 이게 더 맛있어 나중에. 과일을 좀 같이 써요. 왜냐하면 제가 드레싱을 전혀 안 해요. 그리고 올리브오일만, 소금도 안 하고. 사과를 도시락을 싸면 시꺼매지는데 어떻게 해요? 근데 저 지금 보세요. 저 믿고 진짜 똑같이 한 번만 해보세요. 레몬즙만 뿌려놓으면은 절대 안 시꺼매. 그렇게 해서 그냥 모든 재료가 다 레몬즙에 싹 절여 있는 상태로, 이게 수분감이 있기 때문에 사실 나중에 당분도 좀 있고 그래서 훨씬 먹기가 편해져요. 손가락 포도. 달걀 도시락을 쌀 때는 사실 달걀 너무 뻑뻑하니까 이렇게 수분감이 있는 과일이 조금 필수인 것 같아요.
사과도 절대 갈변이 없고 모든 재료가 아삭아삭 신선해져요. 냉장 보관했다가 그대로 드시는 거고요. 얘 같은 경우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진공을 잡아놓으면 진짜 싱싱해. 이렇게 쌉니다. 제가 일회용 젓가락 좀 안 쓰고 싶어 해가지고 젓가락을 이렇게 해서 가지고 다니는데 젓가락 통 음, 오래된 건데 이렇게 해서 사실 이 집은 다른 통인데 <laughs> 여기다 이렇게 해서 같이 가지고 다녀요.
너무 귀엽다.
그리고 여기에 잊지 않고 견과류 하나씩 이렇게 쌉니다. 드레싱이 없어서 다들 걱정하실 텐데 이거 반드시 맛있어요. 소금도 없는데 맛있냐? 맛있어요. 채소가 가진 그 맛이 뭔지 진짜 한번 느껴보세요. 씹으면 너무 달고 레몬즙으로 간을 해놔가지고 되게 상큼하거든요. 올리브오일만 뿌리면 싹 풍미가 돋아. 소금은 필요해요. 평상시에 다른 데서도 너무 소금을 많이 먹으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한 끼 정도는 이렇게 해서 먹어도 된다. 음, 너무 상큼해요. 음, 매일 이거 먹는 거 아무 불만이 없는데 이거 먹고 나서 또 더 먹고 싶어지는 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빵빵해져요.
그지? 이게 진공이 다 되면 지가 알아서 멈추거든요. 그리고 진공을 풀면 과일이나 채소를 여기다가 고기랑 같이 진공을 잡아가지고 가지고 다니면 그나마 좀 신선하게 먹을 수 있어요. 달걀말이 여기다 해놓으니까 맛있더라고. 음, 한 며칠 돼도 그런 건 있더라고.
아, 그래요? 음. 이건 바로 갖다 드릴게요. 이거 되게 비싸잖아요.
아, 통 아니. 근데 좀 몸무게가 변화가 있어야 될 텐데 이 주 동안 이렇게 먹었는데 변화가 없는 거 제가 진짜 이번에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노력을 좀 해볼게요. 저한테 화이팅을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laughs>